오늘 7월 2일 인천공항입니다. 네, 새벽 6시인데 이제 비행기를 타고 아시아나 항공기를 타고 일본으로 갑니다. 도키오로. 여기는 아시아나 항공 이제 비즈니스 라운지인데 비싼 비행기 값을 낸 사람들한테는 몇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줄을 좀 빨리 수속 단계에서 줄을 좀 안 서도 되고요. 수화물의 무게가 더 무거울 거고, 네, 그리고 라운지에서 이 비행기 시간까지 힘들게 기다리지 않고, 네, 오늘자 여러 주력 일간지들, 조간신문들도 있고, 네, 저쪽에는 이제 간단한 조식 뷔페, 음료수, 라면, 탄산, 이렇게 밥을 못 드신 분들이 끼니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볶음밥에 약간의 풀떼기, 네, 해물 이렇게 퍼오셨네요. 맛있나요?
맛이가 좋습니다.
네?
맛이가 좋아요.
맛이가 좋아요?
네.
위스키.
이 맛이거든. <clears throat> 아침에 위스키.
비행기 타기 전에 자면은 딱 저 술 먹고 자면 좋긴 한데. 자, 저희는 지금 아시아나 OG10인가?
OZ102.
102 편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에서 현존하는 여객기 중에서 가장 큰 비행기죠.
네, 에어버스.
네, 3층으로 돼 있고 여객실이 2층, 지하에는 직원 휴게실까지 구비되어 있는. 저희는 퍼스트 클래스로 갑니다.
네, 안녕. 7, 7.
우리는
7. 좋은 비행 되십시오.
퍼스트 클래스 D.
자, 비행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신형이기도 한데 자리가 이코노미 넓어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기종이에요. 그래서 스케줄을 골라서 탈 정도로.
안녕하세요. 네.
퍼스트 클래스의 클래스.
아, 이게 퍼클인가요?
네, 문이 있습니다. 문이.
저희 자리는 어딘가요?
여기.
여기에요? 이야. 안녕하세요. 나 이거 형 거울인 줄 알았어.
네, 저는 혼자서 이코노미 자리에 앉아야만 합니다. 그래도 꽤 넓은 편이에요.
100% 확률로 저희는 자지는 않을 거예요. 돈 아깝죠. 네. 이쯤 되면은 그래서 이게 얼만데라고 하실 겁니다. 도쿄까지 한 돈 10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넘을 거예요. 네, 아예 180도 플랫인데 내가 키가 지금 184거든요?
아, 최대치로. 네. 네.
근데 머리를 위로 한 뼘, 다리 밑에도 공간이 있어요. 내가 팔을 올리고 자는 버릇이 있는데 팔을 올리고 자도 충분히 편하게 잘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미쳤어, 미쳤어.
이게 내가 10월 달에 그 라스베가스에 세마쇼 보러 가려고 퍼스트 클래스 그 티켓 예약을 했어요.
미쳤어.
근데 금액을 알아봤더니 LA까지 왕복 1,200만 원.
얼마? 얼마? 죄송합니다.
1,200만 원.
<laughs> 죄송합니다.
일본은 사실 이 노선이 퍼스트 클래스가 운영이 되진 않아요.
네.
근데 우리가 비즈니스 클래스인데 제가 이제 우수회원이라 운이 좋아서 이번에 이제 퍼스트 쪽에 자리가 비어서 이제 서비스는 비즈니스랑 똑같은데 좌석만 이제 퍼스트 클래스로.
네. 밖에는 지금 보슬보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밖에 계속 비 온다. 비가 많이 와서 한 30분 정도 연착됐어요. 우와, 앞에 이것도 있어. 나처럼 발 짧은 사람한테 최고다. 너무 편하다.
자, 광각 카메라로 찍어보고 있는데 딱 이런 느낌입니다. 네. 네, 유니온페이 광고 나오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 비행기의 이 크기가 차로 치면은 전폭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거리가 넓음에도 불구하고 1열에 4씩 의자가 4개씩 나오고 있습니다. 타보셨나요, 비즈니스?
처음 타봤죠.
저는 퍼클을 한번 타본 적이 있습니다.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예, 저 아버지 마일리지를 무단으로 사용해서 개쌍놈의 새끼죠. 예. 네, 아버지가 약 한 11년간 모아놓은 거를 네, 이렇게 사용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후레자식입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네. 아직까지 그걸 갚지 못하고 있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여기 뭐 선반이 있는데, 아, 책상 뽑는 거다 이거. 책상. 아, 여기 공부하세요 여러분들. 네. 야, 화장실은 어디 있어요? 아, 이 화장실. 화장실. 앉지 마세요.
쉬어놨는데?
아, 화장실도 진짜 진짜 좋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를 보십시오. 네, 비행기가 좀 연착이 되고 있는데요. 좀 delay가 됐지만 전혀 빡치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전혀 화나지가 않습니다. 옆에 계신 이분은 이미 갔습니다. 하늘나라로. 안녕하세요. 네. 오렌지 주스를 주는군요. 책상은 어떻게 뽑는 것인지. 자, 여기 푸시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 오, 야. 밥을 주겠구나, 밥을. 밥을 뭐 줄지가 기대된다. 뭐 주는지 알아요? 뭐 주는?
삼겹살에 소등심 이런 거?
어? 아, 불판 놓고 구워주고 바로 여기 위에서 후황 나오고 후황 쫙 나오고.
번개탕.
번개탕. 괜찮네.
뉴스에 나온 그거 얼마 전에 뉴스에서 실시간 봤는데 아시아나 기내식 잘못해가지고 비행기 연착되고 실내 서비스 안 좋아지고 그거 나와서 그거 말씀. 기내식 비즈니스 아니고 메인으로만 비즈니스 나오고 나머지는 그냥 베이스. 그래서 받아 치고 죽어자니.
김샛별은 지금 이코노미에서, 예.
Expect to land at 12:50 p.m. local time. The weather en route will be mostly clear, but there might be some turbulence. We kindly request again your understanding. Your understanding will be appreciated.
손님 여러분, 도쿄 나리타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일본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 나리타의 현재 시각은 7월 2일 월요일 오후 12시 37분.
오빠 뭐 나왔어? 먹을 거.
죽 같은 거.
죽이 나왔다고?
어.
나랑 확실히 다른가 보다. 나는 갈비찜 같은 거 나와. 갈비찜에 밥.
먹을 거에만 관심 있어? 네, 일본 33도입니다. 어우. 네, 나리타 공항의 라운지입니다. 접시가 작네요. 스시 있어요? 간단한 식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술. 먹고 싶은 걸 담아보겠습니다. 소세지, 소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는 비행 모드로 전환해 주시고 짐은 선반이나 앞좌석 밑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빨리 정립하고 주세요.
많이 더우시죠?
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모시게 될 승무원 유인.
지금 한국에서 연락이 오는 게 일본이 비행기가 뜰 수 있겠냐. 난리네요. 근데 여기 지금 나리타는 이렇게 화창합니다.
보시다시피.
네, 진짜 쪄 죽을 만큼 덥고요. 엄청 하늘 깨끗해요. 근데 다 도대체 이렇게 하는 거냐,
아, 날씨 너무 좋습니다.
결항되진 않겠냐 걱정도 많이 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파리 가는 일정.
아, 너무 재밌고 잊지 못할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뭐가 가장